1월 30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로 47절, 요한복음 8장 31절로 47절, 요한복음 8장 31절로 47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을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를 자유롭게 되느냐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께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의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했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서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에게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 대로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오늘도 새벽만 나라 싸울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총의 자녀입니다. 날마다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예기치 않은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에게는 치유 회복이 일어나는 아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진리 안에 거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거하라라는 것은요, 함께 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함께 산다. 즉 진리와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진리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진리 안에 거하라, 예수와 함께 살라는 의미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진리 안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자유자인 것을 기억하고 있고요. 죄의 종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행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의 종들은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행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회개하지도 않았고 죽음의 죄를 계속 짓고 있고 욕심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오늘 본 말씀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죄의 종으로 사는 사람은 구원에서 멀어지고 멸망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적용점, 교훈은 무엇일까요?
진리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거하라, 아까 함께 산다는 거죠. 누구와 함께 살까요? 예수님과 함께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산다는 것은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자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다 목사 설교 선교사가 되라는 얘기는 아닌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두 번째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는 것은 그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뭘까요? 겸손이에요. 낮아짐이셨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뭐지? 예수와 함께 살면 닮아가는 거, 겸손해져야지, 낮아져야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물론 되지 않아요. 그러기 위해서 뭐요? 겸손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되고요. 낮아짐의 은혜를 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진리 안에, 아니 세 번째로 거하라는 얘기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친밀하다는 얘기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은혜 가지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친밀하게 살아갈 때 뭐하다? 진리 안에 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기도의 삶, 찬양의 삶, 말씀 묵상의 삶을 꼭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진리 안에 거하라라고 얘기하는 거, 함께 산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매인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매인자가 되니까 뭐예요? 예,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겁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뜻, 내 생각이 아니라 주의 뜻을 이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예요? 매인자라는 것입니다. 매었다는 것은 뭐예요? 끊어버리면 자유로운 것 같지만 자유롭지 않대요. 매어 있는 것이 자유롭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매인 자로서 진리 안에 거하는 그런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믿음의 길 함께 걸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처럼 진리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그리스도와 친밀하며 그리스도와 함께 살며 그리스도의 매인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이제 연휴 마지막입니다. 우리 성도들 이제 올라올 텐데 올라오는 길도 함께하여 주셔서 안전하게 올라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닮교회 아버지의 선교적 교회로 나갈 수 있도록 천촌동에 있는 식구들을, 장욱에 있는 식구들을, 수원에 있는 식구들을 붙여주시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예담 자송 도서관을 통해서 이 지역사회를 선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살아 우리 성도들, 자녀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과 윤수일목사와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이 엄한 세상 살아갈 때 용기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고 피할 길도 허락하여 주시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